이른 아침 햇살에 살며시 찾아온 그대의 따스한 향기로운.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가수 겸 생명운동가 이강필입니다. 윤석열 후보가 북한에 대해서 선제 공격하겠다. 아, 이거는 보수의 집토끼를 확실히 잡으려는 워딩이 확실합니다. 자, 핵미사일로 북한이 도발을 가정했을 때 막을 방법은 선제 타격밖에 없다, 이 뜻인데, 십일 일 날 신년 기자회견에서 한 외신 기자로부터 오늘 아침에도 북한이 미사일을 쐈고 위협이 계속되는데 이를 방지할 계획이 있느냐, 이런 질문에 마하 오 이상의 미사일이 핵을 탑재하면 수도권에, 그러니까 서울에 일 분 이내에 떨어진다. 요격이 사실상 불가능하다. 그러면 조짐이 보일 때 삼축 체제의 가장 앞에 있는 킬체인이라는 선제 타격밖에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이건 문재인 정부에서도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마하 오가 아니라 마하 십이랍니다. 그리고 북한의 그 호의를 평화 쏘다. 음, 이 정부는 거기에 너무 몰입을 해서 유엔의 그 핵 관련 제재도 어, 선제적으로 풀어야 한다고 비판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프랑스 대통령에게 북한의 선의를 강조하면서 대북 안보리 경제 제재를 풀어달라고 요청한 뭐 기사를 봤다고 얘기하는데, 아우, 나 같았으면 이게 무슨 요청입니까? 요청한 구글 앵벌이 기사도 봤다! 라고 나는 말을 해버리지 그냥. 근데 요새는 네, 실수 안 하기 위해서 많이 그 워딩을 잘 정제시키고 있습니다. 그 사이, 자, 그 사이 북한은 미사일을 고도화시켰다. 그러면서 이재명 후보가 그 스냅백이라는 그 조건부 제재 완화라는 대북 정책이 있는데 이것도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을 명확하게 인식하고 외교를 통해서 대북 압박을 통해서 북한의 핵 고도화 과정을 어떠한 방식으로든 중단해야 한다고 이제 역설했다, 일괄했다. 뭐.
조만간에 북한이 전 세계 삼 위의 핵 보유국이 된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문재인 정부가 이거 사기, 그러니까 국민을 기망하는 사기임을 알고도 국민들을 평창 올림픽을 시작으로 탁현민이라는 그 연출, 음, 연출 연기의 대가 에이 쇼쇼쇼로 국민들의 시청각을 마비시켜서 마비 선동시켜서 지금까지 그리고 퇴임하는 날까지 쇼쇼쇼 사기를 치면서도 북한이 전면전 전쟁만 일어나지 않으면 뭐 된다 이건가요? 당시에는요, 김정은이가 통치하는 나라에서 우리 대한민국도 대한민국 국민들도 어, 살아도 괜찮겠는데? 괜찮겠다. 어, 이렇게 황당한 소리가 있었습니다. 이런 소리도 많이 들었습니다. 저. 이렇게 완전히 쇼에 완전히 다 넘어갑니다. 자, 이천십팔 년 싱가포르 미북 정상회담 날짜가 유월 십이일이었습니다. 그 다음 날인 지방선거 유월 십삼일에 잡히니까 저는 완전히 한반도의 남쪽 독도, 제주도, 무인도까지 모조리 다 파란색으로 완전히 도배될 거라고 했는데 어 조그맣게 아주 콩알만하게 대구만 빨간 것을 보고 놀랬습니다. 자, 백두혈통의 김여정이 남북 연락사무소 폭파 장면을 보고 아, 속았구나. 여러분은 그렇게 느꼈습니까? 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은 언론을 하나님보다도 맹신하고 이 선동에 백 퍼센트 넘어가는지 정말 미치겠습니다. 언론보다 우리 국민의 수준이 높아지면 언론의 수준도 높아지지 않을까요? 라고 생각하십니까? 정신 좀 차립시다. 국민 여러분! 중국이 핵무기를 만드니 바로 국경선을 같이 하고 있는 철천지 원수지간인 인도가 핵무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같이 살다가 어, 종교가 다르기 때문에 힌두교와 이슬람교 이 분열 국가가 된 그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 그 중에서도 파키스탄이 먼저 핵무기를 천구백팔십칠 년도에 만들어 버렸습니다. 음, 방글라데시는 아직 못 만들었습니다. 자, 중동 아랍 이슬람 국가에 둘러싸여 있는 이스라엘 핵무기가 있으니까 건들질 못합니다. 이란이 아무리 핵무기를 만들려고 해도 계속 때려 폭격을 해서 부십니다.
자, 핵에는 핵으로, 비대칭은 비대칭 전략 자산으로 대응을 해야만 전쟁을 못합니다. 전쟁 억지력이 생기는 겁니다. 종전선언 같은 이런 순진한 생각은 이제 그만하고 한미일의 그 안보 동맹을 강화하고 북한에게 이스라엘처럼 선제 타격과 핵우산, 핵우산이 이게 찢어진 우산일 수도 있으니까 동해안에 미국의 핵 잠수함이 일본과 한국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공개를 하든지, 다 알고 있는데 공개를 하든지, 아니면 우리도 핵무기 반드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전쟁은 일어날 수도 없고 북한은 스스로 거지 나라로 기아로 굶어 죽는 국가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언젠가 스스로 붕괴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파키스탄이 한 백육십 개 핵무기를 가지고 있는데 전 세계의 삼 위의 핵무기 보유국이 되는 북한을 위해서라도 우리도 핵무장을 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